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일단은 제가 만든 맵을 플레이 보도록 하죠. 시작하죠. 아! 으아, 구독을 눌러버렸다! 구독 누르세요. 자, 이지 모드 플레이 보도록 하죠. 아! 맨날 여기서 죽어. 이게 뭔 무슨 줄 모르겠는데 좀 어려워 이거. 보라 색깔 얻었다. 응? 이 녀석은? 뭐야? 고퀄리티? 어이씨, 뭐야? 개 어려워. 아! 까비. 이거 색깔 얻었다는데. 보라 색깔. 안 예뻐. 자, 맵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죠. 여기 망치랑 요거, 어쨌든 요거 그 망치 보이죠? 여기 망치랑 뭐라 불러야 되지? 갈고리 두 개 달린 거 보이죠? 이걸 클릭하고 여기서 요거 N, E, W를 클릭하고 여기서 망치 모양 누르고 여기서 만들면 돼요. 제가 한번 만들어 보죠. 자, 그리고 요거 화살표 뒤에 네모 모양 있는 거 클릭하면 요거 테스트 해볼 수가 있는데 알아서 잘하면 돼요. 아, 이거 아닌데. 잠시만. 아, 잘못 만들었네, 이거. 저거 뭔 소리야, 저거. FDL 이라는 소리 들리는데. 자, 여기 5칸에서 맨 위에서 두 번째 거를 클릭하면은 할 수 있어요. 테스트 모드 아니고요. 플레이 모드입니다. 이야, 오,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, 그냥.
그럼 여기까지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해 주시고요. 구독 누른 분들은 안 눌러도 됩니다. 그럼 이만.